그냥 너는 그냥 그냥 아픈 손가락 같아. 그냥 그냥 너무 강하니까.
왜? 나 왜? 나 괜찮은데 왜?
너 나이 때 해야 될 행동들이 아니잖아.
그치.
엄마 아빠를 위로를 하고 있으니 너가.
너가 약해지면 안 된다고 딱 마음, 말을 했을 때 뭔가 되게 와닿는 거예요.
음.
다들 뭔가 너무 슬퍼해가지고 아, 나라도 강해져야겠구나 해가지고.
음. 어?
표정이 왜 안 좋아?
아빠도 눈치를 보는데?
분위기가 다르죠?
어. 원래 같은 이야기 좀 하고 있었는데 얘기도 안 하고.
제잘제잘 해야 되는데?
응.
동계훈련하다가 대구에서 그날 몸이 좀 유독 안 좋았었는데 운동 다 끝나고 마지막 체력 훈련할 때 선생님께서 그냥 쉬라고 하셨는데 제가 굳이 굳이 하겠다고 해서 한 거였거든요.
응. 응.
근데 옆으로 넘어져서 슬개골이 옆으로 탈구됐어요.
응? 어?
슬개골이 옆으로 탈구됐어요.
오.
어?
슬개골이요?
여기요? 무릎?
이쪽. 응.
어휴.
아, 얼마나 속상하겠어.
그러니까 저거.
나는 동계훈련 빡세게 한다고 그러더니 이제 일주일 만에.
근데 너무 많이 늘었어.
아, 많이 늘었어?
나는 모르지. 근데 이제 주변에서 다 확 달라졌다고 하니까.
나이스! 움직임 너무 좋았다.
선수들이 거의 동계훈련에서 많이 늘거든요.
빨리 붙어!
아.
그렇지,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나는 이거를 육 주 하면은 나는 진짜 엄청 늘겠구나 했는데 다쳤어.
음. 어, 속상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한다고 하니까 더 욕심이 생겼지.
촬영 때문에 아빠 남해 가 있었잖아.
아.
야, 그럼 사진 보내줄게 해서 사진을 다 봤는데
아, 너무 많이 부었다.
그러니까.
아, 많이 부었다.
큰일 났다 싶더라, 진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이거는 아빠가 딱 봤을 때 진짜 아, 약간 십자인대도 막 걱정이 되는 거지, 아빠는. 십자인대는 이거는
그게 우리 장기적으로 또
아빠도 겪어봤으니까.
아, 근데 저거 봤는데 진짜.
맞아요. 네.
시합하다가 그냥 푹 쓰러져서.
아우, 진짜 안 다치고 운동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아, 이런 모습을 보려고 재아를 운동시킨 건 아니었는데. 아.
근데 제일 속상한 것도 본인이거든요.
네.
그렇죠.
복잡하지.
아, 자, 다른 건 다 닮아도 부상은 아빠 달, 닮으면 안 된다. 부상은 아빠 달, 닮으면 안 된다. 어? 부상 십자인대, 내측인대, 발목. 발목.
다른 건 다 닮아도 되는데 부상은 닮으면 안 된다고 했을 때 진짜 너무 약간 찡했는데 울 뻔했는데 진짜 참았어요.
아.
아유, 어른스럽네.
그럼, 그럼. 아.
십 분 정도 남았네, 이제 결과 듣는 시간.
아이고, 어떡해.
운동을 계속 할 수 있다.
아이고.
에이.
뭐는 하겠지?
그 와중에 또 이제 운동 걱정을 하니까.
그것만 아니면 돼.
아, 더 이상 운동을 못한다.
어. 일 년을 쉬라 그래도 되니까 완벽하게 치료만 될 수 있다면 뭐든지 할 거야.
와.
애들이 다 어른스럽네요. 애들이 다 어른스러워.
우리보다 너무 나아. 우리보다 너무 나아.
아니 그 이동국 아빠의 말, 말씀이 너무 그 진심이 느껴지니까.
부상은 날 닮지 마라.
맞아, 진짜.
다른 거 다 닮아도 부상만 닮지 마라, 그 말이.
도착했어.
어, 긴장돼.
아이고, 목발 짚고 있구나.
이런 거, 이런 거 병원에서 빌려줘.
아니야. 나는 걸을 수 있다고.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도 가끔 티비에서 응원하고 있는데 약간 좀 설명을 어떻게 다친 거예요?
너무너무 많이 부었는데?
사이드 스텝을 하다가 여기 슬개골 이게
음.
어우, 좁아.
옆으로 돌아갔어요.
현재 엠알아이를 보면 슬개골이 아까 재아가 말한 대로 탈구가 돼서 여기에 있는 인대는 끊어진 거죠.
아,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주위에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심각한 부상인지 아니면은 좀 가벼운 부상인지 수술이 필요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음. 주변에 축구 선수들한테 드물고 남자들한테 드물어요.
아.
근데 청소년 여자들한테 굉장히 많고 요걸 보면 홈이 좀 이렇게 깊지가 않죠.
예.
이렇게 평평하기 때문에 밀려서 빠질 가능성은 조금 있어요.
그러면 이제 수술을 해서 봉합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하지 않는 건가요? 아니면
운동선수이기 때문에 쓰고 비틀어서 보는 자세, 그게 테니스에서 아주 많이 일어나는 자세.
음.
아.
그래서 이제 운동을 수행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면은 수술을 하는 쪽이 낫겠죠.
아.
아, 근데 선수들이 수술하면은
가능하면 수술 안 하고 재활로 많이 하려고 하는데. 음.
그런데 유청소년 아이들은 훨씬 유연하고 몸이 이렇게 느슨하기 때문에 좀 체계적인 재활치료를 좀 하면서 너무 오랫동안 운동도 쉬는 게 아니라 가볍게 운동도 시키고
음. 음.
음.
점점 점점 끌어올려서 석 달 정도가 되면은 다시 운동에 복귀하는 것들을 좀 이렇게
석 달.
예.
또 이런 상황이 또 나올 수는 있고
이, 뭐 있을 확률은 굉장히 높죠. 다시 막 튼튼한 무릎이 되진 않고 조금씩 이렇게 미끌할 수도 있지만 이 정도를 본인이 컨트롤할 수만 있다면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재활에 성공할 확률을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잡는 거죠.
음, 재활 성공할 확률이 이십 퍼센트.
아, 성공할 확률이 이십 퍼센트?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어, 너무 낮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맨 처음에 진료를 딱 받고 그 돌아가는데 이십 퍼센트의 확률이라고 하니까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도 서로 한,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집으로 가는 길에.
그럼.
그러다가 이제 재아도 이십 퍼센트의 확률을 삼 개월 동안 해서 만약에 그 두 번째 다쳤을 때는 수술이 불가피하니까
그러니까.
음,
그거에 이제 선택을 한 거고 그 선택에 또 존중을 해줬고.
아.
아이고, 어떡해.
어차피 또 빠질 확률이 칠십, 팔십 퍼센트라고 하니까 그때는 수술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차라리 빨리 지금 수술을 해서 더 튼튼하게 복귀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수술을 결정하게 되었어요.
야, 근데 재아의 표정이나 말투에 일단 받아들이는 것도 너무 지혜로운
약간 되게
어른스러움도 있고.
네.
안녕. 어, 튼튼한 무릎이 돼서 돌아올게요.
바이. 걱정이 너무 많이 되셨겠어요.
보호자가 한 명밖에 못 들어가서 영상으로만 통화하고.
조금.
어, 너무 아프지.
아,
수술하고 난 다음에 살짝 그때만 살짝 아파.
살짝이 아니잖아.
너무 아프지.
수술은 잘 됐대. 선생님, 의사 선생님하고 얘기했는데.
아, 좋아.
어, 삼 일 정도 수술하고 이제 태어나는 날에 처음 봤고요. 거기 있으면서 뭐 어디 먹고 싶은 게 있었다, 아니면 뭐 어디 가고 싶은 게 있었다, 이런 데가 있어요?
가고 싶었던 데, 먹고 싶었던 거 하와이.
어, 와이프가 이제 하와이에서 커가지고 하와이에 겨울 때마다 한 번씩 놀러 갔는데 그 기억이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나 봐요.
음.
그래서 그러면 재아 퇴원 기념으로 아빠가 하와이를 데려가 가야겠네.
어?
따뜻한 데로.
왜?
따뜻한 데로.
궁금하네, 어딘지 하와이.
아.
북극 하와이 가는 건 아니지?
마음 잡는데 도움 됐어요.
아, 너무 우울한, 우울한 것 같아가지고. 예.
가보죠. 거기 가보죠. 어딘지 뭐.
야자수는 있네요.
네, 하와이 느낌?
아하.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어디예요?
그거?
어, 여기 어디예요?
어, 하와이 느낌 나는데.
오.
열심히 찾아봤어요.
알로하.
하와이 카페요?
너무 파란데?
하와이 카페야?
잠깐만, 아버지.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제 바닷가에 하와이 와서 밖에 눈도 내리고 얼마나 낭만적이야.
근데 밖에
하와이의 눈.
낭만적이지. 그럼.
하와이스럽지 않습니까?
그거 들고 먹는 거야.
어?
자, 빨대.
맞아?
아.
아, 근데 수술 딱 끝나자마자 생각했던 거는 무조건 아, 너무 아프다 이거였어? 뭐 아빠 생각이 난다든지 뭐.
이게- 어, 그건 아니었고.
전혀 없어?
어, 난 그냥 너무 서러웠어. 너무 아파서. 아빠가 너무 원망스러웠어.
아빠가?
어?
아빠가 너무 원망스러웠어. 아빠가 그랬잖아. 안 아프다고.
아.
믿었는데 아빠를.
이제 뭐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많이 없잖아요. 그냥 어 아빠 수술해봤는데 아이고 안 아파. 자고 일어나면 끝이야. 하나도 안 아파. 근데 이제 울면서 이제 아픈데 왜 거짓말했냐. <laughs> 아, 아빠는 통증을 못 느낀다니까.
아니, 아빠랑 나랑 마취가 다르대.
그거는 안 닮았네.
나는 미성년자여서.
아, 수술을 한두 번을 해봐야지 알지. 이게 맞았을 때도 있고 안 맞았을 때도 있고 아팠을 때도 있어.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그 아팠던 기억이 잘 없잖아. 그지? 그게 금방 잊어먹는다니까.
강하다, 아버지.
아빠는 근데 수술할 때 막 포기하고 싶진 않았어?
음.
음, 아.
음.
하... 아빠는 그거 잘 못 받아들였어, 맨 처음에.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자꾸 발생이 되는지. 맨 고비 때마다 부상으로 계속 떨어지는 거야.
아, 맞아. 중요한 순간마다 부상을 겪으셨죠.
그냥, 어, 다리 잡고.
아, 나한테 왜 이런 부상이 오나 하고 하다가 아. 월드컵 때 십자인대 수술할 때 하, 생각을 한번 바꿔볼까? 만약에 월드컵에 나갔으면 더 큰 부상으로 일 년을 쉴 수도 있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니까 너무 편한 거야. 육 개월이면 어, 너무 짧은 부상인데? 생각이 들면서 감사하게 되는 거지.
음.
초긍정이잖아, 아빠도.
맞아. 나도 이거는 신이 막, 막은 거야.
음.
못하게.
맞아, 맞아, 맞아. 어.
일찌감치 빨리 조금 쉬라고 해주신 거라고 난 생각을 해. 해외 나가서 거기서
아, 강하다, 정말.
현명하다.
뭘 하지도 못하고.
어우, 기특하네.
생각을 하는 거지.
아, 긍정적으로 생각하네.
어, 너무 기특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부상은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거잖아.
음.
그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재아는 지금 너무 일찍 알아버린 것 같아.
너무 안쓰러워.
근데 저는 오히려 보면서 아, 재아가 너무 아빠한테 나는 강해 막 계속 이거를 약간 어필하는 느낌이 그게 느껴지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마음이 아픈 거야.
음.
그러니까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아빠가 생각하는 거나 이런 것 때문에 애가 알아서 아프다고 얘기를 안 하고 참고 이겨내는 게 그걸 또 아빠는 또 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우리 딸이 그런 생각을 벌써 가지고 이, 있는 게 좀 신기하긴 하지.
어쩔 수 없지 이미.
그냥 너는 그냥 그냥 아픈 손가락 같아 그냥. 그냥 너무 강하니까.
왜? 나 왜? 나 괜찮은데 왜?
그래, 이, 이런 말이.
너 나이 때 해야 될 행동들이 아니잖아.
그치.
엄마 아빠를 위로를 하고 있으니 너가.
차라리 지금 이 기회에 트레이닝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 게 나는 다행이라고 생각해. 솔직히 말하면은 이 상태로 계속 어차피 다칠
더 크게 다칠 수도 있는 거야.
저렇게
처음에 아빠한테 전화했을 때 너가 약해지면 안 된다고 딱 마음, 말을 했을 때 뭔가 되게 와닿는 거예요. 다들 뭔가 너무 슬퍼해가지고 아, 나라도 강해져야겠구나 해가지고 그때부터 아빠한테도 안 보여주고 있는데 눈물 날
아이고. 그러니까 나는 강해야 된다라는 생각 계속 하는 것 같아.
음.
아이고. 아빠가 부상을 당했을 때 이렇게까지 막 힘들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니까 뭔가 좀 아빠가, 왜냐면 저는 한 번인데 엄청 여러 번 그러셨잖아요. 어떻게 이겨내셨나 싶고 진짜 더 존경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진짜 어른 다 되버렸다.
아, 웃으면서 울고 있는 게 마음이 안 좋네.
에이. 아,
아니 예능 프로에 이렇게 뭐 울음바다로 만들 일이에요 이게?
아, 이거 참.
아. 진짜 운동선수의 삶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부상 나가면서.
맞습니다. 아유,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 뭔가 한층 더 운동선수가 된 느낌.
진짜.
이제 칼 이렇게 자국이 있는 거야. 저 수술했어요. 이렇게 보여주는 거지.
자랑이야?
<laughs> 자랑이야. 완전히 말근육이 돼서 복귀하는 거야. 더 세지는 거야.
어? 말근육? 하와이 왔는데 좀 춥다, 그지?
어.
아. 지금 갈까? 추운데. <laughs> 근데 재아가 그런 생각을 마음에 담고 있는지 몰랐어요. 통화를 하면서 그런 적이 한 적이 있거든요. 병원에 올라가면서 너 다쳤을 때 옆에 있는 코치님, 그다음에 집에서 지금 엄마, 애들 지금 다 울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너를 전부 다 위로해 줄 거야. 너가 더 강해져야 돼. 그 모습을 아빠는 원해. 라고 했는데 그냥 흘려듣는 것처럼 하면서 다 그게 그것 때문에 자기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했다는 게 <laughs> 얘기를 들으니까 아, 아빠가 그냥 힘들면 힘들다고 말해. 그럼 충분히 위로를 해줄게 라고 하는 게 더 어땠을까라는 그런 좀 아쉬움이 보면 영상을 보면서 계속 그런 아쉬움이 남았어요.
애들이 생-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더 어른 같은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 보니까.
네, 네.
더 많은 걸 약간 받아들이고 생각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영상에서.
그렇죠.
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나 봐.
얘들아.
아이고, <laughs> 동생들. 이래서 가족이 많으면 너무 또 좋은 것 같아요.
수술하러 가기 전에는 아이들 다 울고불고 난리 났었거든요.
음.
음.
재아야 보고 싶다. 아유, 이뻐라.
이걸 왜 슬퍼? <laughs> 기쁜 건데.
보고 싶었다.
야, 이산가족 상봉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이거 어때? 우리 킹 받는 재아한테 준비했어.
귀여워.
여기 편지 한번 읽어봐, 재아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한번 읽어볼게.
내가 만드는 초대장.
사랑해, 아프지 마, 언니. 고마워.
귀여워.
재아 언니, 우리가 언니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난 언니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
알겠지?
어, 언니.
<laughs> 뒤에 비밀이래.
뭐라고 썼을까?
알겠어, 고마워.
제시 언니가 절대 들으면.
야, 너 내 욕했지? 못 썼어, 거기에.
뭐 대충 뭐 나는 제시 언니보다 재아 언니가 좋아 이렇게 적었겠지.
어, 그거를.
아니야?
야, 내가 너 오늘 굉장히
항상 모든 성적 잘하고 테니스도 했던 너가 다쳤다고 했을 때 티는 못 냈지만 정말 슬펐어. 항상 우리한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줘서 고맙고 내가 많이 귀찮았을 텐데 다 받아줘서 고마워. 육 개월 동안 걱정이 많을 텐데 우리가 너의 다리가 되어서 뭐든 해줄게. 응원할게, 재아야. 사랑해. 고마워.
재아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솔직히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다고 하는데 너무 걱정된다고 하더라고요. 테니스를 계속 할 수 있을까? 이러면서 저도 근데 그때 처음 들어가지고 너무 당황하고 약간 놀라가지고 그냥 안아줬어요.
아.
재아가 나랑 동갑인데 저는 절대 그렇게 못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대견하고 굉장히 멋있어서 좀 그랬어요.
아.
<laughs> 이거 봐, 이거 유부초밥 우리가 만든 거야. 그리고 우리 이것도 있어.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재아야, 이게 뭘지 맞춰봐. 우리가 정말 정성 들여서 만든 거야.
뭘 만들었대?
뭐예요?
우유 아니야, 우유?
우유 아니야.
뼈에 좋으라고 곰탕 끓인 거예요?
뼈에 좋으라고.
뼈 잘, 잘 붙으라고.
아니, 곰탕이, 곰탕을 어떻게 만들었어?
했어. 우리가 만들었어.
어?
곰탕 만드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이십 분 걸렸어.
이십 분 걸렸다고?
이십 분 걸렸대.
근데 이거 붓기만 하면 돼.
아, 아, 곰탕을 사와서.
굉장히 힘든 요리였다. 땀 흘릴 것 같아, 지금. 그래도 우리의 사랑을 추가했어.
와.
<laughs> 드셔보세요.
우리가 만들어서.
제대로 앉아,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앉아. 아, 기다려, 기다려. 음. 이것도 먹어봐, 재아야.
음, 맛있네.
오.
아, 근데 너네는 이거는 정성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너네는 이거는 정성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아, 또 왜 그래, 아버지?
아, 참.
아버지의 정성 볼게요.
그냥.
아버지의 정성 궁금합니다.
아, 또 아빠의 정성을 또 보여줘야 되나?
설마.
응?
다 태우는 거야.
뭐 하시게요? 뭔가 무서워.
아,
아빠 저렇게 일어나면 무서워, 뭔가.
이게
뭐야?
응? 뭐지?
아빠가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이 만들어줬거든.
뭐야?
이거는 또 뭐야?
몸에 좋은.
인삼청?
어.
어우.
어우.
하루에 한 숟가락씩 먹으면 돼.
이야.
자, 이거는 안 파는 거야.
네.
아빠가 진짜 직접 만든 정성이, 냄새가 저 정성 냄새 나지 않아?
어머, 정말 정성이네. 아, 담그신 거예요?
네, 그럼요.
재현이 먼저 먹어.
어, 냄새! 오, 상쾌한 냄새 나. 재아 이겨내 축퇴원 인삼청 씹어먹고 부상도 씹어먹자.
그렇지.
오케이, let's go. 씹어 먹자.
꿀이야, 꿀하고 인삼.
아유.
맛있어?
맛있을 리가 없지. 어?
응? 맛이 없지도 않고 맛이 있지도 않고.
꿀이잖아.
재아 어른 입맛이잖아.
사온 건 줄 알았어요. <laughs> 사온 건데 그냥 했던 줄 알았는데. 음, 지금 또 생각해보니까 엄청 고맙네요. <laughs>
그냥 맛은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꿀에다가 넣어서 안 맛있는 게 없어.
아, 그래요?
봐, 너네가 이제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재아 언니가 이 주 동안 안정을 취해야 돼요.
아.
그럼 돌아다니기가 쉽지 않겠지. 그러면은 너네가 재아 언니의 발이 되어주는 거야.
가족이 많으니까 좋네요.
맞아요.
언니가 물 갖다 달라 그러면 물 갖다 주고 뭐 갖다 달라 그러면 뭐 갖다 주면 돼. 알겠지?
근데 너 아까 한 거 있잖아.
나 쿠폰이야.
아, 쿠폰 있어. 어, 귀여워.
쿠폰.
무슨
야, 쿠폰이 있어? 그거 심부름 쿠폰 아빠 저번에 효도 쿠폰 했던 것처럼.
아, 심부름 쿠폰 같은 거?
아. 너무 좋다.
물 갖다 대줘, 안마해주기, 안아주기, 안마해주기, 다 조용히 시키기,
안마해주기.
다 조용히 시키기.
소원 들어주기, 복수해주기. 복수해주기는 뭐야?
누나가 만약에 다, 당했을 때 복수해주라고. 우리 셋이 다 복수해줘.
귀여워.
복수해주라고. 우리 셋이 다
시안이가?
귀여워.
너무 귀엽다.
다 조용하, 다 조용하기는 아빠도 하나 주면 안 되냐? 다, 다 조용하기?
안아주기.
알겠어.
팍팍 쓰네 아주.
나 내 쿠폰도 다 무한이야.
이게 설아 거야?
오, 무한이래.
대박.
너무 고마웠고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애기들이. 입원하기 전에도 인형 주고 맨날 전화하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됐는데 너무 고마웠어요.
너무 슬퍼. 금방 낫겠네요, 가족들이.
그럼요.
있어서.
이 사랑을 받으니까.
그 회복 지금 그 프로그램이 어떻게 지금 짜여지고 있습니까?
아, 지금 수술은 너무나 완벽하게 잘 됐고요.
예.
아, 팔 주 정도는 이제 보조기를 차면서 이제 목발을 하면서 이제 각도 내는 방법까지 하고, 삼 개월 정도부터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가벼운 런닝을 해서 사 개월째 정도 되면 이제 자기의 컨디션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상태여서 너무 뭐 급하게 서두르지 말아라고 얘기를 했죠. 왜냐하면 또 조금 더 일찍 복귀하려고 그러다가 많이 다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기간이 있으면 마지막에는 사 개월 때는 너는 항상 좋은 컨디션으로 있을 테니까 그걸 믿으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네. 사이드 스텝을 하다가 부상을 다쳤잖아요.
네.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걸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
저 같은 경우도 한번 시합하다 여기 한번 여기가 이제 부러졌어요. 큰 뼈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게 안 돼요. 여기가 다 구부러지지가 네, 그래서 이게 안 되고 이제 회복 다 하고 나서 기부스 다 풀리고 이제 좀 재활하면서 하다가 이제 넘어지는 훈련을 제 시합하다 넘어지면서 부러졌었거든요.
안 구부러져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까지도 이제 훈련 프로그램에 다 있는 네, 그런 게 정말 많아졌어요. 네.
근데 재아의 성격상 뭐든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친구는 워낙 열정이 있는 친구여서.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아. 네.
네, 우리 대한민국의 테니스의 미래입니다. 재아 화이팅! 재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